이, 삼, 사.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웃을 시간이 없어. 자, 선생님.
스쿼트.
스쿼트 저랑 같이. 자, 스쿼트가 딱 끝나자마자 바로 자동 시작하시면 됩니다.
일, 일, 삼,
하세요. 손까지.
아.
자, 누가 빠를까요?
일.
아니, 스커트.
아니야, 스쿼트 하고.
스커트하고 스커트.
선생님 같이 하세요. 같이. 자, 시작. 스쿼트 하세요, 선생님 또.
스커트 해야 돼.
하세요, 빨리. 하나.
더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야 돼.
아, 허리 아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허리 아파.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육, 칠.
오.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자, 선생님 늦으셨어요.
안 밀어도 괜찮아.
스쿼트 시작. 아.
일, 이,
와, 슈퍼 빠르다. 이야, 좋습니다.
일.
아, 자, 스커트.
스쿼트 하시고. 어, 좋습니다.
그냥 해.
아, 아, 좋아요.
일.
몇 번 해야 돼요?
한 번만 하세요.
한 번.
아, 야, 운동 잘하시네.
이,
어, 이해했어.
일 했잖아.
이해했으니까 이해하면 안 되지.
근데 이하고 하면 안 되지. 일, 일 할. 아니, 이 했는데 이 했다.
이.
스커트 하세요, 스커트.
하나 둘로 갑시다. 하나 둘. 선생님 그래 스쿼트 하셔야 돼요. 스쿼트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선생님. 네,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시작. 네, 바로 시작.
하나.
어, 어, 깜짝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곱, 아, 여덟.
여덟.
아, 늦으셨어요. 늦으셨어요. 아, 스쿼트 저랑 같이. 아, 좋습니다.
일. 이.
아, 두 분 뭡니까? 와, 동시에 말해서 둘 다 같이 하세요.
아, 너무 선생님 하지 말고.
같이. 같이 하세요. 같이.
어, 어.
아, 그래요. 와, 좋습니다. 자, 선생님까지 스쿼트 하고 시작.
까지. 손으로 잡으시오. 일. 이. 아이고야.
자, 그만.